안녕하십니까, 패션튜브 삭형입니다. 이제 슬슬 겨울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무스탕을 추천해달라는 구독자분들의 요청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기본 무스탕을 소개해드리는 김에 페이크 레더와 리얼 레더 중 어떤 무스탕을 선택해야 될지 가이드를 잡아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가죽 전문 브랜드 스페로네와 함께한 영상이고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무스탕은 가죽 제품이잖아요. 가죽 제품은 기본적으로 가죽 전문 브랜드에서 구매하시는 게 좋은데요. 왜냐하면 가죽은 일반 의류랑 달리 원단부터 가공까지 전혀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일반 캐주얼 브랜드는 가죽 전문 브랜드를 전문성에서 따라가기가 힘든데요. 일반적으로 생각해도 가죽 제품을 좀 다양하게 만드는 브랜드가 퀄리티나 가성비나 더 좋겠죠. 일반 브랜드들은 보통 몇 스타일 안 만들거든요. 그럼 어떤 가죽이 좋은 가죽이냐 하면 원피가 좋고 무두질이 잘 된 가죽을 뜻합니다. 원피가 좋다는 말은 가죽이 상처 입지 않고 건강하게 자란 동물의 가죽을 사용했다는 뜻이고요. 무두질이란 피부에서 단백질과 지방을 제거하는 작업인데 내구성을 강화시키는 과정이에요. 무두질이 잘 안 되어 있으면 고약한 냄새가 나고 닦는 것처럼 금방 낡습니다. 오늘은 이 관점에서 리얼 레더와 페이크 레더의 차이점을 짚어드리고 이 두 제품은 어떤지 실제로 리뷰까지 담아볼 예정이에요. 자, 오늘 리뷰 드리게 되는 스페로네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릴게요. 스페로네는 가죽 제품을 전문으로 만드는 브랜드고요. 가죽 전문 브랜드인 만큼 가죽 자켓부터 무스탕, 심지어는 가죽 코트까지 꽤 다양한 디자인을 취급하는 전문성 있는 브랜드입니다. 지난번에도 가을에 콜라보레이션 영상을 찍었었는데요. 그때도 많은 구독자분들이 만족했다는 후기를 남겨주셔서 저도 뿌듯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럼 어떤 퀄리티를 만들어내는지 바로 함께 보시죠. 먼저 첫 번째 아이템은 페이크 비쓰리 자켓입니다. 현재 가격은 십사만 팔천 원이고요. 페이크 레더 무스탕이라도 최소 이십 발부터 시작한다는 점을 감안하면 저렴한 편입니다. 같은 컬러 같은 디자인으로 리얼 레더 제품도 있어요. 두 번째 아이템은 리얼 비쓰리 무스탕 자켓입니다. 현재 가격은 오십구만 원이고요. 리얼 레더 무스탕도 최소 칠십 발부터 가격이 형성되는 편이니까 가격이 괜찮은 편이죠. 제가 예전부터 가죽 자켓은 페이크 레더보다 리얼 레더가 낫다 이런 조언을 드렸었는데요. 왜냐하면 가격 차이가 그렇게 크게 나지 않기 때문이죠. 하지만 무스탕 같은 경우는 가격 차이가 솔직히 너무 크기 때문에 사실 입문자 분들이라면 부담스러울 가격이죠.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차이를 보시고 페이크 레더를 갈지 리얼 레더를 갈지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페이크 레더와 리얼 레더의 차이점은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일 번 촉감과 광택이 다릅니다. 이 리얼 레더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양가죽인 만큼 촉감이 부드럽고 가죽이 육안으로 보기에도 좋아 보입니다. 지난주 루프탑 파티가 있어서 입고 갔었는데 가죽이 좋아 보인다, 비싸 보인다 라는 말을 정말 많이 들었어요. 만지면 확실히 리얼 레더는 부드럽고 페이크 레더는 폴리 특유의 감촉이 느껴집니다. 두 번째 차이점, 부드럽고 유연합니다. 아무래도 합성 섬유를 쓴 게 아니라 실제 양의 피부를 사용했기 때문에 잘 늘어나고요. 팔을 굽히거나 어깨를 당겼을 때 더 편합니다. 세 번째, 오래 입을 수 있습니다. 페이크 레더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수명이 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돼요. 그 이상을 입으시면 표면이 벗겨지면서 흉측하게 됩니다. 반면에 리얼 레더는 오래 입으면 오래 입을수록 습기 관리만 잘 해준다면 aging이 일어나서 빈티지한 느낌이 가미되고 더욱 멋스럽게 입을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오래 입을 수 있는 정도냐면 나중에 자식을 낳고 물려주셔도 될 정도예요.
하지만 네 번째 차이점, 가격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리얼 레더가 페이크 레더보다 다방면에서 퀄리티가 우수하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언뜻 이걸 구매하기에 부담스러운 가격일 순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 가죽 자켓을 잘 입고 다녔고 퀄리티 좋은 무스탕을 원하신다면 리얼 레더를 구매하시면 충분히 만족스럽게 입고 다닐 수 있겠고요. 가죽 자켓, 무스탕 같은 좀 상남자 스타일의 옷을 처음 도전해보시는 분들이나 지갑 사정이 어려운 학생분들은 페이크 레더를 구매하셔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 삼 년이면 충분히 오래 입을 수 있는 기간이니까요. 그러면 이 두 제품 바로 리뷰를 시작해볼게요. 일단 이 리얼 레더 제품부터 리뷰를 시작하자면 퀄리티가 정말 괜찮아요. 예, 가죽을 가까이서 보시면 모공도 잘 보이지 않고요. 원피도 좋은 편이고 무두질도 잘 되어서 냄새가 딱 그 가죽의 냄새만 있습니다. 그리고 속의 양털도 정말 부드러워요. 이 페이크 레더의 양털은 확실히 폴리 느낌이 있고요. 리얼 레더는 실제 양털입니다. 디자인적으로 보시면 브라운 컬러의 짙은 베이지인데요. 실제로 받아보니까 이 양털 부분이 그렇게 색이 짙지 않아서 개인적으로 더 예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게도 그렇게 무겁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둘 다 목 부분을 보시면 이런 버클 형태의 디테일이 있고요. 추가적인 디테일은 옆부분에 사이드 버클만 있어서 전체적으로 미니멀한 느낌이 나는 기본적인 무스탕 자켓입니다. 그리고 이 무스탕 소매 쪽에 다른 뭐 지퍼라든지 그런 디테일이 없어서 팔이 짧으신 분들도 이 무스탕을 접어서 입으신다면 수선 없이 입을 수가 있어요. 지난번에 가죽 자켓 수선 어떻게 하냐고 질문이 정말 많았었거든요. 가까이서 보시면 봉제나 마감 퀄리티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소재적인 부분을 보시면 겉피는 양가죽, 속피는 양털로 되어 있는데요. 보통 무스탕 자켓은 가죽에다가 털을 심은 게 아니라 실제로 피부에 있는 이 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이 페이크 레더는 폴리로 가공해서 심은 거지만요. 사이즈는 구십오부터 백십까지 나오기 때문에 좀 몸집이 있으신 분들도 입기 좋은 사이즈까지 나오는 게 특징입니다. 저는 평소에 구십오 엠을 입는데요. 정 사이즈를 선택하니까 두 제품 둘 다 잘 맞았습니다. 그리고 참고해 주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속에 이런 식으로 검은색 니트를 입고 이 무스탕을 입었을 때 털이 조금씩 뽑혀서 꽂히는 현상이 있어요. 티셔츠를 입었을 때는 이런 일이 없었는데 니트를 입었을 때 이런 일이 일어난 이유는 니트의 짜임이 갈고리처럼 돼서 양털이 이렇게 뽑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구매 전 꼭 알아두셔야 할 사항입니다. 털 빠짐이니까요. 첫 번째는 블랙 페이크 레더 무스탕을 코디해봤습니다. 깔끔하게 tapered fit 청바지에 더비 슈즈를 매치해봤어요. 어렵지 않게 코디를 해봤습니다. 두 번째 코디는 브라운 리얼 레더 무스탕을 코디해봤습니다. 이번에는 블랙진에 첼시 부츠를 매치해서 모던 시크룩을 연출해봤어요. 상남자스러운 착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코디하시면 되겠죠. 오늘은 브랜드 협업 영상이지만 그런 만큼 더욱더 솔직하게 리뷰를 해봤는데요. 무스탕을 찾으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는 컨텐츠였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제 패션 컨텐츠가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제 영상을 바로바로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뵐게요. 안녕!